칠월 십팔 일 날 쌤에게 상담 오고 그때부터 쌤하고 진하게 인연을 맺고 달리기 시작. 팔월 이십오 일, 즉 삼십칠 일째 모의고사 시험지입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스스로가 허걱 해놨어요. 허걱. 오 등급에서 출발했단 말이야. 오 등급. 삼십칠 일 만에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쌤은 너무도 많은 학생들을 바꿔놨기 때문에 이것은 그냥 평범한 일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믿을 수 없는 점수 변화죠. 학생이 어떻게 공부를 했을까? 국대 수능 영어에서 일 대일로 터치를 받을 경우에 이제 쌤이 지시를 내립니다. 강의 이렇게 들으세요. 자, 일 강을 들었어. 머릿속에 얼마나 들어와 있는지 바로 체크를 하는 겁니다. 빵꾸 워크북을 통해서 다 메꿔 보는 거죠. 이렇게 쌤이 일일이 하나하나 피드백을 해줍니다. 다시 한번 설명도 해줍니다. 그러니까 뇌리에 어떻게 하면 박을까 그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쌤은. 이렇게 하면서 매일같이 피드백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런 결과물이 나오는 것입니다. 딱 정확히 삼십칠 일 만에. 여러분도 이렇게 다 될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내가 늘 강조하는 거, 무엇으로 어떻게 할 거냐.